우리가 모르고 눈탱이를 맞으면 억울하지만 알고 당하면 역으로 우리가 그들을 이용할 수 있게 됩니다. 일육팔팔, 알리바바 둘 중 어떤 게 더 좋을까요? 라는 질문은 중국 수입을 하는 내내 우리를 따라다니죠. 도대체 무슨 차이가 있고 어떤 플랫폼을 사용해야 더 좋은지 궁금해 죽겠는데 이거에 대해서 누구 하나 명확하게 답해준 사람이 없었던 것 같아요. 그쵸? 중요한 건 많은 분들이 이 일육팔팔 또는 알리바바 두 가지 사이트를 비교할 때 단순히 기능적인 부분만을 놓고 이분법적으로 설명을 하기 때문에 막상 소싱을 하려고 하면 그래서 도대체 어떤 걸 사용하라는 거야 라는 물음이 머릿속에서 계속 머물렀을 거예요. 때문에 오늘 영상에서는 이 두 가지 플랫폼의 특성을 기반으로 이십삼 년 현 시점에서 그 특성들이 어떻게 변화되었고 이런 변화의 추세에 우리는 어떻게 적응해야 하며 또 활용해 나가야 되는지까지 좀 딥하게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 두 가지 플랫폼의 가장 큰 차이점은 바로 목적성이 다르다는 건데요. 알리바바는 수출용 목적으로 외국인을 대상으로 개설된 사이트이고 일육팔팔은 중국 내수를 목적으로 개설된 사이트입니다. 이 목적성이 왜 중요하냐? 플랫폼을 구성하는 주 고객층이 누구냐에 따라 사용자 유아이에서부터 결제 시스템 등 모든 것들이 결정되기 때문인데요. 그래서 다들 아시겠지만 알리바바는 해외에서도 직접 결제가 가능한 반면 일육팔팔은 중국 통장이 없다면 직접 결제가 안 되는 거예요. 이 말인즉슨 일육팔팔은 결제 부분에서 구매 대행으로 인한 수수료가 추가적으로 발생한다는 의미가 되겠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스마트 스토어나 쿠팡에서 이제 방귀 좀 낀다는 판매자들은 대부분 일육팔팔을 이용을 하고 있습니다. 직접 결제가 가능한 알리바바닷컴을 두고 굳이 왜 구매 대행 수수료까지 내면서 일육팔팔을 사용하는 걸까요? 그 이유는 딱 하나예요. 알리바바에 비해서 일육팔팔의 엠오큐가 비교적 낮고 아이템의 종류도 훨씬 많기 때문에 처음 시작하는 분들이 상품 구색을 갖추기 위한 뭐 다품종 소량 소싱을 할 때 훨씬 효율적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종종 소품종 대량 발주를 위한 공장을 찾으려면 무조건 알리바바를 이용해야 된다라고 말씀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이게 예전에는 맞는 말이었지만 지금은 많은 것이 바뀌었습니다. 이 말이 예전에는 왜 맞았냐면 알리바바닷컴이 세계 공장이라는 중국 이미지에 맞게 중국 제조업체와 해외 바이어를 연결하는, 그러니까 애초에 기업 간 수출 거래를 장려하기 위해 개발된 플랫폼이기 때문입니다.
근데 현실은 어떤가요? 소싱하러 알리바바닷컴에 들어가 보면 공장 판매자들보다 훨씬 많은 중간 도매상들이 입점해 있는데요. 왜 이런 현상이 나타났는지 우리가 짚고 넘어갈 필요가 있습니다. 예전에는 생산에만 전념하던 중국 제조사들이 알리바바닷컴을 통해 훨씬 많은 고객들로부터 편하게 주문을 받을 수 있는 온라인 유통에 눈을 뜨게 되면서 수많은 공장들이 알리바바에 입점하게 되었고, 당연히 그에 비례해 플랫폼 이용자 수, 그러니까 해외 바이어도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나게 되었겠죠. 알리바바가 이렇게 메가 히트를 치게 된 이유는 무역에 있어 물리적 거리에 대한 피로감을 해소시켜줬을 뿐만 아니라 금액대가 비교적 큰 무역 대금에 대한 안전성까지 보장해줬기 때문입니다. 이런 이유로 이용자 수는 더 폭발적으로 늘게 되었고, 당연하게도 바이어들의 니즈도 다양화되었겠죠. 누구는 공장의 높은 엠오큐를 충족하는 대신에 더 저렴한 단가를 원하는 사람들도 있었을 테고, 또 다른 누군가는 단가가 조금 높더라도 더 낮은 엠오큐를 원했던 거죠. 진짜 A급 대형 공장들의 기준 엠오큐는 진짜 살벌하거든요. 그도 그럴 것이 사실 중국은 한국뿐만 아니라 전 세계를 대상으로 생산을 하기 때문에 모든 단위가 상상을 초월할 수밖에 없어요. 이 지점에서 눈치 빠른 중국 도매업자들이, 즉 중간 상인들이 개입하기 시작했는데요. 제조업체로부터 제품을 매입해서 단가가 조금 높지만 적은 엠오큐를 원하는 바이어들을 공략해 나갔던 거죠. 이게 돈이 된다라는 걸 알게 되면서 알리바바에도 같은 상품을 취급하는 중간 판매자들이 우후죽순 생겨나게 됩니다. 이런 중간 도매상들은 제조보다는 판매 역량이 훨씬 높다 보니까 썸네일이나 상세 페이지 제작 수준이 굉장히 높고요. 다품종 소량 수입을 원하는 바이어들의 니즈를 정확하게 파악하고 있기 때문에 함께 수입할 것 같은 제품들을 여러 공장들로부터 미리 위탁해서 curating까지 해놓습니다. 진짜 우리가 혹할 수밖에 없는 조건들로 세팅을 해놓는 거죠. 이런 이유로 원청 공장보다 단가는 조금 더 비싸지만 훨씬 많은 판매를 만들어내는 중간상들이 생겨나기 시작하면서 이제 반대로 판매 역량이 떨어지는 일부 제조업체들은 아예 도매상에게 대리점 형태로 판권을 넘기는 경우도 빈번히 일어나고 있는 추세입니다. 알리바바닷컴의 출발은 국경 간 수출 목적으로 중국 제조 공장들을 주인공으로 내세웠던 무대였지만 바이어들의 세분화된 니즈와 빠르게 변화하는 이런 추세에 뒤처지다 보니 상대적으로 민첩하게 대응할 수 있었던 중간 도매상들이 오히려 주인공 행세를 하는 무대로 바뀌게 된 거죠. 이게 같은 제품을 판매하는 셀러가 여러 명이 될 수밖에 없었던 배경이에요. 이런 이유로 공장 판매자를 찾기 위해서는 무조건 알리바바가 더 유리하다라는 말은 현 시점에서는 반은 맞고 반은 틀렸다라고 말씀드립니다.
일육팔팔도 한번 볼게요. 애초 공장 판매자들로만 시작했던 알리바바와는 달리 일육팔팔은 처음부터 내수 도매 목적으로 개설된 플랫폼이죠. 그래서 내수 판매를 목적으로 한 중간 도매상들이 완전 주인공인 무대였어요. 그런데 십구 년도에 어떤 일이 있었죠? 네, 맞습니다. 아무도 예상치 못했던 코로나 십구가 터지게 된 거죠. 유례없던 팬데믹으로 모든 산업이 마비가 되고 전 세계로 뻗어있던 수출길 또한 다 막히게 됩니다. 이 기간이 몇 년 지속되다 보니 수출에 의존하던 판매자들은 자연스럽게 내수로 눈길을 돌리게 되었고, 더 많은 도매상들과 공장 판매자들이 일육팔팔로 유입되게 되는 현상이 나타나게 된 거죠. 어, 이는 어떻게 보면 예견된 상황이었을지도 몰라요. 중국에서는 몇 년 전부터 개인 방송 플랫폼이 많아지면서 이용자 또한 굉장히 많이 늘었는데요. 이는 일육팔팔이나 타오바오 등 내수 목적성을 두고 있던 플랫폼의 성장을 견인하게 됩니다. 때문에 많은 판매자들이 몰리기 시작하면서 경쟁이 심화되었고요. 일육팔팔에는 다음과 같은 판매 행태가 나타나게 됩니다. 어, 우선 거의 대부분의 판매자가 엠오큐를 한 개 아니면 두 개로 낮춰버립니다. 물론 이전에도 이런 판매자가 있긴 했지만 이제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 이런 형태로 최소 구매 수량을 세팅해 놓게 되는 거죠. 낮은 엠오큐를 극복하기 위해서 판매자들은 함께 구매할 것 같은 품목을 curating하면서 객단가를 높이는 전략을 취하고 있는데요. 위챗이나 알리왕왕으로 대화를 해보면 아시겠지만 그냥 주문 금액의 기준선만 정해놓고 품목이나 수량에 관계없이 이 기준선만 충족을 하면 거래가 가능한 것도 있습니다. 이런 거죠. 만약에 내가 백 가지의 종류를 한 개씩만 구매를 하더라도 그 기준선만 충족이 되면 주문이 가능한 거예요. 그리고 판매자들의 마인드가 정말 많이 바뀌었습니다. 예전에는 한국 바이어라고 하면 발주량은 낮고 품질 눈높이는 높은 까다로운 고객으로 생각하고 요구 조건을 들어주지 않거나 그냥 판매를 거부해버리는 경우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요즘에는 예전에 비해 조금 더 까다로운 요구 조건도 받아들여지는 확률이 굉장히 높아졌습니다. 이렇게 판매자들 간의 경쟁으로 모든 기준이 낮아지게 되었고, 이는 곧 바이어인 우리에게 좋은 조건으로 수입할 수 있는 발판이 되었다고 할 수 있겠죠. 이런 이유에서 스마트 스토어나 쿠팡과 같은 국내 온라인 마켓에서 업력이 조금 있으신 대표님들은 일육팔팔을 더 많이 활용하고 있다는 거예요. 판매자들 간의 경쟁을 이용해 더 좋은 단가를 이끌어내면서 그들이 전 세계인을 대상으로 판매해본 결과 함께 구매할 확률이 높은 상품들로 고심해서 curating한 상품 구색을 적극 활용하는 거죠. 다품종 소량 사입으로 리스크는 최대한 낮추면서 사입을 진행할 수 있고요. 상품 구색을 내 스토어에 적용함으로써 판매하는 상품의 전문성을 강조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고객들에게 구매 편리성 및 객단가를 높이는 수단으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이게 중국 사입의 경험이 많은 대표님들이 소싱을 하는 노하우예요. 단순하게 제품만 또는 가격만 보고 마진이 얼마니까 수입해야지가 아니라 변화하는 플랫폼의 여러 변수들을 감지하고 그런 변화와 중국 판매자들의 이런 경쟁 심리까지 활용하면서 최대한 유리한 방향으로 수입 거래를 이끌어가는 거예요. 아시겠죠? 일육팔팔에서는 공장 판매자를 도대체 어떻게 찾을 수 있나요? 라고 궁금증이 생기실 수도 있어요. 사실 이런 공장 판매자들은 수면 위로 잘 보이지가 않거든요. 왜냐면 굳이 온라인 시장에서 공격적으로 마케팅을 하지 않더라도 뭐 기존 도매상들이 전세계 바이어들로부터 받아오는 주문건만 하더라도 일 년 삼백육십오 일 공장을 돌려도 부족할 판이니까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우리는 공장 판매자들을 찾아야 되는데요. 공장 판매자들과 거래 시 얻게 되는 장점이 분명히 존재하기 때문에 이런 판매자를 찾는 방법이나 좋은 판매자를 나누는 등급 및 기준에 대해 앞선 영상에서 충분히 설명을 드렸으니까요. 아직 못 보신 분들은 함께 보시는 걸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일육팔팔 알리바바의 특성과 변화되어 온 과정에 대해 말씀드려봤는데요. 중국 수입 시장에서 오랜 기간 몸담아오며 체감했던 것들과 경험을 토대로 말씀드렸던 부분도 있기 때문에 이런 측면에서도 생각해 볼 수 있겠구나라고 참고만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결론입니다. 알리바바든 일육팔팔이든 경계는 이미 희미해졌고 두 사이트 모두 중간 도매상은 많이 존재하며 그 수는 계속 증가하고 있는 추세입니다. 우리가 모르고 눈탱이를 맞으면 억울하지만 알고 당하면 역으로 우리가 그들을 이용할 수 있게 됩니다. 이제 막 시작하시려는 분들, 그러니까 구색을 갖추거나 다품종 소량으로 발주를 진행하실 분들은 공장 판매자를 찾는 작업이 앞으로 지속적인 제품 수입을 위해서는 중요한 체크 포인트가 되겠지만 curating이 잘 된 도매상들을 역으로 이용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높은 등급의 판매자와 거래하기 위해 여러 판매자들로부터 개별적으로 소량 발주하다 보면 내륙 운송료가 필연적으로 많이 나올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것만 세이브 하더라도 제품 단가 몇 위안 낮게 구매하는 것보다 훨씬 효율적일 수 있겠죠. 단 발주 시 업체 확보 재고량 확인이 선행되어야 되겠죠. 그리고 내 눈에 보이는 게 다가 아닙니다. 온라인에 입점해 있는 공장들은 중국 전체 공장의 일부일 뿐이며 더 많은 혹은 더 좋은 공장들이 존재합니다. 이런 공장들을 만날 수 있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 기회와 여건이 된다면 캔톤페어와 같은 무역 박람회를 방문해 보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될 수 있겠죠. 그러나 당장은 아니에요. 매출 먼저 높이고 출장비를 감당할 정도의 수익이 된다면 그때 고려해도 늦지 않습니다. 지금까지 여러분들의 성공적인 중국 사입을 응원하는 돈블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